일단 아기자기하니 처음 느낌은 나쁘진 않다, 그죠? 내가 딱 얘기할게. 이거는 지금 무기의 데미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스킬 쓰면 안 돼. 평타발로 그냥 쭉쭉쭉 나가야 돼. 그래야지만 그 딜 로스가 없어. 이 스킬 모션 하나가 진짜 차이가 크거든. 랭킹이 있네? 너 랭킹 일 등이다! 이거 만약에 일 등에서 밀려나면은 그 다음부터 눈 돌아가는 거야, 맞지? 애들 지금 한 방에 죽는 거 맞지? 무조건 한 방에 죽여야 돼. 한 방에 죽을 때까지 형이 간다. 어? 코볼트 처치. 잠깐, 이 여기서 또 캐시를 봐야 돼. 이게 시간이, 어, 뭐야 이거? 칠십일 레벨. 내가 끼고 있는 게 무기가 칠십일 레벨 무기거든? 근데 저거 칠 강을 준다고 하거든? 그럼 이걸 질러갖고 뜨면은 이제 안 사도 돼. 그렇지. 느낌이 느낌이 아이템이 소멸하였습니다. 설마 무기 없어도 사냥되는 거냐? 훌륭한 게임이지 그러면. 자, 쿠폰 밑에 있습니다. 우리 형님 동생분들 쿠폰 등록하면은 뽑기권이나 이런 것들 어, 줍니다. 특별 제작, 이거 제작하기. 오, 뭐야 그러면 아까 내가 만 이천 데미지인가 그랬거든? 와, 만 팔천 데미지라고? 두 배가 떴다고? 메테오보우, 다크 어벤져 구 강 이상? 이거를 구 강 이상 찍으면 이걸로 변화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차원의 조각 백 개 들어가네. 이거였네. 차원의 조각 세트. 게임 할 줄 안다고요? 예, 기본. 저 모바일 게임 비제이입니다. 예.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긴 하죠 지금. 야, 다중강화하기. 야, 확, 확률 몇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일단 한 개는 무조건 떠. 야, 봤어? 네 개 떴어. 하나, 둘, 셋, 네 개. 구! 하나 떴어. 나이스. 일단 떴어. 야, 이거 내가 지금 여기다가 이만큼 썼으면은 나처럼 하루살이 더 많거든 지금.
어.
메테오보우. 야, 우주 최초 메테오보우 내가 가져간다. 어? 삼만 오천 데미지. 이건 무조건 그냥 다 한 방인 것 같은데? 자원 던전? 아, 여기서 재료들이 나오는 거구나. 자원 던전에서 채집을 해갖고 여기서 이제 장비들을 맞추는 그런 거구나. 맨 드레이크 뿌리 채집. 오, 야, 이런 식으로 이거 하나만 딱 해놓으면은, 야, 이것만 채집을 한다? 이런 건 또 편리하네. 뭐 뭐 있는 거야 이 안에? 아, 요거 다 채집할 수 있구나. 내가 필요한 것들만 골라갖고 이렇게 채집하는 거구나. 좋습니다. 예, 할 게 많네. 할 게 많으면 또 그만큼 또 재밌는 부분들이 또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채집 지역이 이게 만약에 피브이피존이다 그럼 눈깔 열리거든요. 예, 눈 돌아가거든요. 그거 뺑글뺑글 돌아가요. 지금 우리 단장이나 우리 형님 동생분들 무과금으로 플레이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막히거나 살짝 좀 힘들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나요? 오른쪽에 캐시 악세요. 칠, 팔 강까지는 잘 되고 팔 이상 힘들어요. 일단은 뭔지 모르니까 한 번씩 다 사보자. 어? 여섯 개. 이제 충분하겠지. 다중강화기. 셋, 넷, 다섯, 여섯, 칠. 자, 이거 뭐야? 최대 체력 칠만? 물리공격? 얘네 무조건 얘 써야 되네. 명중률, 명중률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 칠짜리는 전부 다 끝났잖아. 다중강화. 여기서부터 힘들다는 거 아니야? 그럼 왠지 쉬울 것 같은데? 아, 쉽지 않구나. 구.
끝난 것 같은데? 벨트 명중률 나이스. 중요한 거 다 가져갔는데? 뉴문 링만 링만 하나 좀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반지는 구강 가야겠어요. 이건 좀 떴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이거면은 나올 것 같은데? 아이 씨부레. 와, 반지 안 됐어. 십 강이 뜨긴 떴는데. 와, 피이피 데미지 공격 상승. 야, 빛난다 십 강부터는. 잘 안 뜨나봐 이거는. 와, 이거 미치는구나. 야, 이 액세서리에서 이거 사람들은 많이 싸우게 생겼는데. 어? 뉴문 링 반지 하나 둘. 구 강까지 가야 된다. 정신 차리고 구 강까지 가자. 어차피 팔 강 안 쓸 거야. 맞죠? 예, 어차피 팔 강 안 쓸 거야. 자, 구 강 가는데 얼마나 걸리, 얼마나 들어간지 봐보자. 다다다다다다다닥. 자, 끝났습니다. 자, 깔끔하게 구 강 완성했어요. 어, 얘 공격속도 올라가네? 아니, 구 강이 쉬웠어. 굉장히 쉬웠단 말이야. 그럼 이럴 거면은 다중강화로 그냥 두 개 지르는 게 맞아? 아, 싸늘하긴 한데. 빵! 아, 씨부레 왠지 그럴 것 같더라. 나 일단 십 강 반지는 가져가, 가져가야겠어. 넉넉하게 그냥 여섯 개 사고, 그리고 여기서 고급 액세서리 강화석 여덟 개 사고. 자, 가볼까? 야, 딱 칼같이 맞췄죠? 예, 좋습니다. 여섯 박스 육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몇 개? 와, 미쳤네. 잘 안 뜨는 거였네. 와, 하나 떴다. 와, 두 파스만 더 하자. 확실하게 가자. 그냥 확실하게 갈게요 그냥. 자, 일단 칠 강. 야, 몇 개 안 살아남는데 이거? 음... 열여덟 개, 열여덟 개. 고. 절반 살아남았고. 와, 구 강 극혐이다 진짜. 와, 두 개 살아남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두 개 살아남을 것 같아요. 하나 살아남았다. 자, 됐다. 일단 십 강 찍었어. 야, 빛난다 빛나. 나머지는 뭐 굳이 안 빛나도 돼. 어. 아, 무기를 한번 건드려봐. 무기 올라가려고 하면은 차원의 조각이 들어가거든. 요거 다이아 하나 딱 구입해서 무기를 그 다음 티어로 올라가야겠다. 그냥 씩씩하게. 특별 제작. 그리고 무기를 업그레이드 합니다. 톡톡. 강화! 나이스! 네 개 떴어. 대박. 어, 일단 나이스야. 저 잘 안 뜨는 거거든. 재료 아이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제작. 딱! 아, 조금 더 해볼까? 한 개 정도는 더 승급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크 어벤져 하나, 하나, 둘, 세 개. 제작해서 올라가. 여기서 강화, 다중강화 하나, 둘, 세 개. 이게 구강이 뜨면 돼. 하나, 나이스. 둘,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야, 한 자루 더 나왔어. 이 한 자루가 진짜 어찌 될 줄 모르는 거거든. 기존에 끼고 있는 무기도 같이 갈게요. 하, 여기에서 모든 걸 건다. 여기서 한 개도 안 뜰 순 없어. 십일 강 딱 되는 순간 세상이 달라져. 빵!
와! 하나, 둘, 이십오 퍼센트하고 삼십이 퍼센트 둘 중에 하나거든요. 제발! 아! 아, 마일리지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씨. 제발! 나이스! 왔어! 어마무지 막지한 거 그냥 바로 가져가, 첫날에. 이야, 멋지다, 멋져. 예, 좋습니다. 요케네의 활 가져갑니다. 피브이피 공격 대비 상승 육십 퍼센트에 물리 공격력 오만 칠천. 예, 넘사 그 자체. 야, 깔끔합니다. 아, 또 몬스터 한 방에 죽는다. 아, 나 진짜 이러면 곤란한데. 아, 근데 그 다음으로 넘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거 뭐야? 십이 강 되면은 이거야? 알에스 장비야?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참니, 이거. 아르라르 거리는데. 예, 됐어요. 됐다! 아, 이제 액세서리 하자. 십이 강을 가야 돼. 아, 십오 강 놓고 가자, 그냥. 엔드 컨텐츠 가자, 깔끔하게. 와, 십삼 강이야. 와, 능력치 뭐야? 물리공격 이십육 퍼센트에 공격속도 오 퍼센트에 모든 데미지 흡수율. 살인 무기다. 어, 살인 무기야. 니 잘하면은 십사 강 두 개 다 뜨겠다? 자, 목걸이. 제가 봤을 때 이거면은, 이거면 넉넉해. 한 절반은 뜰걸? 야, 진짜 반짝반짝 빛나네. 야, 십일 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그리고 이거 놓고 다중강화기. 하나, 하나. 아, 진짜! 아, 밀당 진짜 오지네. 와, 진짜 미치겠네. 오케이. 아, 장착. 으, 이거 뭔데, 이거? 명중률 벨트 중요할 것 같은데 명중이 이게 살짝 좀 안 맞긴 하더라고. 일단 구 강으로 다중강화하기. 제가 봤을 때 구 강이면요, 이게 한 절반 이상은 살아남을 거예요. 굉장히 쉬웠던 거야. 십 강화, 십일 강화. 하, 미쳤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강화되는 거 봐봐. 야, 테이야, 이거 처음부터 그냥 상급으로 가도 돼? 고급?
네, 그걸로 그걸로 가시면 돼요. 고급.
이게 지금 칠만 칠천 떠 있잖아요. 칠만 칠천. 요걸 가지고 사용해갖고 이걸 찍잖아요? 그럼 데미지가 엄청나게 올라가. 요게 십까지 뜨는 거잖아, 이게. 맞지?
어, 십은 모르겠는데 칠, 팔, 구 중에 뜨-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칠! 칠, 팔, 구 중에 하나 뜬다고 하면은 내가 지금 칠 걸렸는데, 이씨. 이거를, 이거 사회적 지위야.
근데
체면 있지, 내가! 팔! 다행이다, 이 씨부레. 아니, 처음에 이 루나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프로모션이 끝나고 난 다음에 캐릭터 삭제 조항이 있었어. 그렇게 끝나는 거였는데 그걸 떠나고 이 랭킹을 이거를 좀 양이 안 찬다고 해야 되나? 얘 양이 안 찼던 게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적당히 해서 이거 한 십이 강만 만들자 했는데 와, 이걸 몰랐던 거지. 강화 오십 퍼센트 확률인 거 몰랐던 거예요. 아, 내 손으로 삭제 못할 것 같아. 아, 진짜로 내 손으로 이걸 어떻게 삭제해. 나 게임 삭제 못해. 아이씨. 아이! 삭제 못해!
와.
삭제 못해! 게임사 관계자들아, 이씨 삭제 못한다고! 그냥 나 이거 게임하게 냅둬! 아이 프로모션 비용 이상 썼잖아! 씨발 고장하는 게 아니라 좀 냅두라고 좀 게임하게! 이걸 어떻게 삭제하냐고!